この番組はバンダイナムコアーツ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방송을 하던 중 10만원 도네를 받은 사서랑은 10시 59분이라는 공포게임을 하게 되는데.
아, 뭔데? 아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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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디로 가요? 여기에요? 아, 뭐 해야 되는 게임이야. 아, 뭐야 이게. 아씨, 뭐야. 어디 가야 되는 거야. 설마 불을 다 꺼야 되거나 그런 잔악한 짓은 하진 않겠지? 아니, 안 열리는데? 문 부시자고? 열어! 열어! 열라고! 열라고! 친절한 게임이라며. 전혀 친절하지 않아요. 어이! 에. 와, 씨발! 뭐 나올 거지, 뭐 나올 거지, 너 뭐 나올 거지, 뭐 나올 거지, 너 뭐 나올 거지. 에? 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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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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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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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됐나봐, 됐나봐. 이번 건 무사히 넘어간 것 같습니다. 아, 왜 그래, 나한테, 왜 나한테, 왜 그래, 나한테, 왜 그래, 나한테, 왜 그래. 아, 광클하면 안 됐던 것인가? 와! 아, 나 가기 싫어. 가기 싫어. 가기 싫어. 와! 어?
달려라, 달려라.
와! 오. 다 하면 된 거 아니야? 여기, 오, 아씨. 열렸네. 지나갈게요. 와! 와! 아, 나 안 무서워. 안 무서워. 와, 이 뭐야. 자, 이제 나올 거죠? 한 타이밍 빠르게 나오네. <laughs>
Hello.
나 지나갈게. 지나갈래. 지나. 와이, 뭐야, 왜 이래, 왜, 너 비켜. 얼른, 혼자. 너 혼자야. 응, 너 혼자 살아.
된 건가? 이게 뭐야? 10시 5분이 누가 죽은 시간인가 본데? 난 네 애비가 아니다. 와!
Wakey, wakey, sleepyhead. It's already 10:59. Wakey, wakey, sleepyhead. It's already 10:59.
도끼 가져와, 도끼!
Wakey, wakey, sleepyhead. It's already 10:59.
아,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씨. 아, 잠깐 나 불 좀.